이제 포장도로는 끝나고 이제 산지로 들어가는 비포장도로가 시작됐습니다. 이게 원래 비가 오는 우기 때는 거의 못 들어가요. 우기 때는 움푹움푹도 많이 파이고, 지금 건기 들어와 가지고 조금 길을 좀 다져놨는데 우기 때는 장난 아닙니다. 이 큰 해골 트럭들 이렇게 다니고 이러다 보면 차가 빙글빙글 돌기도 하고 장난 아니거든요. 지금 요런 비포장을 한 1시간 조금 넘게 들어가야 돼요. 옆으로 유칼립투스 나무 쫙 서 있죠. 유칼립투스 나무가 보통 경계목으로 많이 사용이 됩니다, 캄보디아에서. 자, 일단은 들어가 봅니다. 왜 이래 길에 제비가 제비가 이래 낮게 길에 계속 요래 있지, 요래. 보여요? 제비? 얘는 왜 이러는 거야? 계속 가는 길에 계속 있어요. 밑에 밑바닥에 제비가. 이야, 망고꽃이 많이 폈습니다. 망고꽃이 만개했네. 망고꽃이 만개했어. 그래서 이게 망고나무예요. 망고나무. 저희 벤티멘체의 창고 주변 산지거든요. 저 끝으로 해서 요 끝으로 저렇게 전부 다, 다 카사바 밭이에요. 카사바 밭. 근데 지금 보면 뭐 제대로 지금 농사가 되고 있는 곳이 없어요. 넓, 정말 넓은 대지거든요. 예전에는 푸릇푸릇하게 그랬었는데 뭐 지금은 뭐 보면 잡초만 뭉성하고, 그죠? 이게 작년, 재작년부터 코로나, 코로나 때문에 국경이 자꾸 닫히고 열리고 하다 보니까 거의 농사를, 예, 안 지어요. 지금 이쪽, 이쪽에도 보면 없죠, 그죠? 그냥 누런 잡초만 무성해. 여 위에서부터 저 밑에까지 전체가 다 카사바 농장인데 완전히 황폐화 돼버린 그냥 대지가 돼버렸어. 잡초만 무성하잖아, 잡초만. 뭐 옥수수를 조금 심기는 했던 것 같은데 뭐 지금 뭐 심고 난 다음에 한번 수확하고 난 다음에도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 지금. 예? 카사바가 참 음, 사양, 사양 산업으로 <laughs> 전환을, 전환을 해버렸는지. 예, 없습니다. 저 전부 다 저 위쪽에 요런 데도 전부 다 저기 카사바 다 심었었는데 전부 다 그냥 잡초만 뭉성하잖아. 안 심었다는 얘기예요. 예, 이런 것만 지금 남아 있는 거예요. 이런 것만. 풀만 자랐다가 건기 오니까 다시 누렇게 떠가지고 이렇게 있는 거거든요. 아, 앞에 산은 파릇파릇하게 좋네. 음, 하늘 구름도 싹 요래 돼 있고.
아이고, 뱀이 죽었어. 그죠? 뱀이, 어, 이건 무슨 뱀이지? 이거는 무슨 뱀인지 모르겠는데 죽었어요. 로드킬 당했네, 로드킬. 시골길 가면 요렇게 이쪽에서 이쪽으로 건너가는 뱀들이 많아요. 목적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비포장을 타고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네.
តកែ
음. 어? 또 까야?
មែនទេ បងប្អូន
뭔데? 음. 아이고, 이게, 이게 좀 그래도 좀 돌리는 것 같은 모습이. 카사바를 말리는데 요런 게 태국 스타일이에요. 예, 태국은 아, 만모 만삽 뭐 요렇게 해가지고 굵은 거 어, 핸드 커팅하고 다음에 머신 커팅. 근데 지금 이런 것들은 다 머신 커팅입니다. 머신 커팅. 머신으로 그냥 친 거예요. 그냥 팡팡팡팡팡 돌려서 쳐가지고 그냥 이렇게 그냥 깨지죠. 근데 사실 이거는 진짜 퀄리티 상당히 안 좋은 거예요. 안 좋은데 다 이거 저렇게 말려 가지고 저렇게 쌓아 놓고 좀 더 건조해서 같이 갑니다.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아마 구매한 걸 거예요. 여기서 친 게 아니고 요거는 지금 여기에서 친 거예요. 이거는 이거는 여기에서 머신 커팅 갖고 친 거고, 저 끝에 보면 저 끝에 아저씨 뱅글뱅글 돌면서 하죠. 저게 교반기 역할을 합니다. 이제 이렇게 건조가 한 바퀴, 지금 길이 요렇게 나 있죠? 한 바퀴 돌면서 이렇게 뒤집어 주는 거. 예. 이건 지금 기계 커팅. 요것도 기계 커팅이에요. 요거는 기계가 좀 큰 기계, 큰 기계, 예, 저런 거, 저런 거 기계 커팅이고, 요런 거는 작은 거 가정용 기계 커팅인데, 요거는 조금 이렇게 얇게 얇게 슬라이스 슬라이스 이렇게 나와요. 슬라이스 슬라이스. 그래서 이게 마르고 나면 마르고 나면 이렇게 부스러기들이 많이 생겨요. 부스러기. 근데 이게 좀 덜 마르잖아요. 덜 마른 상태에서 부스러기가 이렇게 많으면 이게 딱 깁이 돼 가지고 열이 발생하고 많이 상합니다.
ឃ្លាំងនេះមួយរាប់ម៉ឺនហ្មងឃ្លាំងមួយ នេះបាទខាតអស់គ្រប់គ្នាមកគេលេងចង់ដាំអីនៅនេះ អ្នកខ្លះឥឡូវគេដាំពោត
음. 아?
ខាតអត់ចំណេញ
អា លួយដូចឆ្នាំនេះអញ្ចឹងអ្នកណាដែលដាំអញ្ចឹងអាលួយអស់លីងចុងដៃនេះអាលួយអស់លីង ដូចខ្ញុំអញ្ចឹងដាំមួយរយតាខ្ទេចអស់លីង
어. 정. 뭐랬다, 얼링.
បាទមហាត់ មហាតាដូចថាឥឡូវដងបានគិតទៅបើយើងដកទៅជួកម្មករអីណាបានមួយម៉ឺនប្រាំពាន់ក៏ថ្លៃកម្មករអស់ប្រាំពាន់ហើយសល់មួយម៉ឺនក៏ថ្លៃដាំហើយថ្លៃធ្វើស្មៅក៏អត់គ្រប់
뭐랬다. 어, 그룹.
បាទ
근데 알로 틀라이다. 덤롱 틀라이.
ថ្លៃមកគ្នាដកបានតែមួយហាត់ប្រាំតោនប្រាំមួយតោនហើយអស់លេងអាម្ភៃតោននេះទៀតលួយអស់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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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이데.
ខូច
코이, 칸크농. 그럼 모이 헥타 잼반, 배암 땀, 빠람, 모이 땀 뻔낭아.
បាទ
យ៉ា
아하.
ហើយឥឡូវឆ្នាំនេះសល់បានដីបើលក់ដីនោះសងបងគ្រប់ហើយ
다 얘기해?
គេឥឡូវគេគេយកដលងមកលក់គេដាក់ដីមកដែរ បាទឆ្នាំនេះសល់បានប៉ុណ្ណឹងហើយ បាទបើគុណជាតោនទៅមក បាទ តោនវាចិតសិបដុល្លារហុកសិបដុល្លារទៅ
어, 다이 리크니. ឆ្នាំនេះនេះ នេះនេះនេះនេះ នេះ 이번 시즌 막 시작했는데 카사바 생건을 가지고 오면서, 에? 이런 흙을 다 같이 갖고 온 거예요. 얘네들이 카사바 다 흙이잖아요. 이거 흙을 싣고 와. 흙을 흙을 싣고 와가지고 무게 재고 그 돈 받아가거든. 그래서 이런 그 사일로 하는 업자들이 요즘에 캄보디아나 태국도 마찬가지고 베트남도 마찬가지예요. 이 농민들이 팔러 왔을 때 조금 그하게 좀, 예? 정직하게 하면 되는데 무게 늘리기 위해서 전부 다 흙, 전신에 다 흙, 이런 거 다 같이 갖고 옵니다. 그러니까 이걸 또 걸러내고 이런 게 엄청 일이죠, 그죠? 참, 이러니까 이런, 이런 사업도 사일로 사업도 못 하는 거야. 얘도 꿉꿉하네. 안에는 열이 나겠다. 이 전부 다 기계 커팅이에요. 기계 커팅. 요거 기계 커팅은 좀 그래도 깨끗하다. 예, 요거는 좀 깨끗하게 깨끗하게 쳤네요. 요거는, 요거는 좀 가치가 있다. 이 요거는 기계 커팅. 예. 요렇게 나오는 게 이 기계가 또 있어요. 날을 요런 식으로 딱 해서 만들면 요런 형태로 나옵니다. 기계로 쳐도 사람이 친 핸드 커팅처럼. 예, 깨끗하죠. 요런 것들이 있어요. 예, 그 기계가 참 좋아. 예, 요런 거는 상당히 가치 있는 칩입니다. 예, 뭐 그 전내인 싹 사료 공장이나 뭐 요런 데서도 요 정도는 괜찮게 봐줘요. 예. 대신에 제일 좋은 거는 이제 껍질 다 벗기고 이렇게 우리 깍두기처럼 딱 잘라 놓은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최고고, 근데 기본적으로 요 정도만 돼도, 예, 상당히 상당히 좋아요. 수율 잘 나오는 상태입니다. 요 정도면.
អានេះតើយើងហាលនេះពីរថ្ងៃបងនេះ
뻔데니 싹.
នេះដល់ពេលយកមកហាលទៀតទៅបាននេះ
ម្សៅ
네, 냐 코코니아는
ម្សៅល្អប៉ុណ្ណេះអេមកាន់ស្រួល
니니니 뻔네 꾸섬.
គួរសម
អានេះយើងយកមកហាពីរថ្ងៃ អានេះ
លើកដំបូងនេះហើយនឹង គាត់ហ្នឹងហា
바킬로.
បាទ
바킬로.
ពីរថ្ងៃបី ថ្ងៃ
<laughs> 바킬 바 바킬로는 바로이.
បាទ បើអត់ធ្វើវាអត់កើតអញ្ចឹងមានតែ ធ្វើ
음, 바킬로 바로이.
ទូទៅ ទូទៅត្មងនិយាយ
아, 아이고.
ពីកាក់អស់មួយលេង
응. 어이구.
សាទុអស់មួយមែន សាទុអស់មួយលេងកាក់អស់មួយទៅកាក់ មួយទៅ
아이고, 사투. 사투.
커사라 까다 까다.
ខែបងខ្ញុំ
បាទបាទបាទ
냠, 냠, 냠냠.
ណោះ
냠냠 때 냠냠. 아, 아이고 예뻐라. 뭐, 어, 어. <laughs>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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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តាប៊ី ទេណាលុយទេ
មកលីបង
어, 뭐, 뭐.
ណោះ តាឲ្យលុយ
លេន លេនតែឲ្យលុយលេន
뭐, 뭐.
ទិញការ៉េមអត់
ទិញក្រែម
땡그레모.
ទិញការ៉េមអត់តាមានការ៉េម
땡그레모. 앗.
លេនសេជូតា
아, 앗. 어. <laughs> 네, 네, 아오이, 그, 그, 어. 깜뽕 스프나 이런 쪽은 흙이 사실 농사를 지을 수 있는 흙이 아니거든요. 근데 지금 이런 벤티멘체 같은 경우에는 흙이 상당히 좋습니다. 시꺼멓죠, 그죠? 네, 카사바를 심는 곳인데 시꺼멓습니다. 지금 여기에 예전에 작년, 재작년까지만 해도 한 삼 년 됐어요. 삼 년. 삼 년 동안 모자이크 병이 많이 돌았었어요. 모자이크 병이 많이 돌아가지고 카사바가 잘 안 되고 막 그랬었거든요. 근데 지금 보니까 이 종자가 조금 바뀐 것 같아. 지금 보면 대부분 보면 카사바가 이파리가 상당히 많이 어, 번성하는 그런 종이 있는 반면에 요렇게 대만 올라오고 위에 윗둥에만, 예, 윗둥에만 요렇게 윗둥에만 요렇게 대가 많이 나오고 윗둥으로만 요렇게 좀 열리는 게 많거든요. 이런 것들이 다 지금 모자이크 병이에요. 모자이크 병. 예. 모자이크 병이 되면 요게 안 되는 거거든. 엄청나게 많이 퍼졌었어요, 이 모자이크 병이. 근데 카사바가 참, 참 좋은 작물인데 이렇게 좀 돼가지고 좀 아쉽기는 아쉽네요. 남지도 않고 맨날 까진다 그러니까 농민들이 농사를 못 짓는 거지. 예, 거기에는 그것도 일조 할 거예요, 아마. 지금 어, 뭐냐면 금융권에서 지금 대출이 잘 안 돼요. 이제 뭐 경기도 안 좋고 코로나 때문에 막 좀 부실 채권들도 많이 생겼는지 어, 농민들한테 조금씩 조금씩 소액 그, 어, 이렇게 대출도 해주고 일 년 농사 짓고 다시 대출금 갖고 이렇게 했는데 그런 부분들이 많이 막혀 가지고 이제 뭐 이렇게 고금리 어, 대부업자들이 돈을 빌려주다 보니까 그거 가지고 갚고 나면 남지가 않는 것 같아요. 마이너스가 많이 난답니다.
자, 이제 창고 시설 점검은 어느 정도 마무리 지었습니다. 이제 시엠립으로 어, 다시 출발합니다. 카사바, 덤롱, 감자, potato 뭐 이런 거 좀 봤잖아요. 그래서 시엠립까지 가는데 지금 한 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남았거든요. 그래서 주전부리도 감자로 먹기로 했습니다. 감자, 감자 오리지널, 예, 요거로 감자로 <laughs> 먹기로 했어요.
When there's no more hope is left in me, I can see what comes my way,
어, 무사히 시엠립까지, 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코살이 어다이야?
아,
음, 빠까야메?
and I'm always
빠까얌 하이 어다이야?
예. <laughs>ស្រួល
프로,
nowhere else to go.
프로 선발 미안 빠냐 하면은 프람마오 그냥 그냥 빠그랑 아오요.
All I do is fall. Feels like I can make it
어, 어.
OK.
more than I could bear. Giving up is all that I can.
고고고고. 아이고 덥다.
Surrender to you. Take me in your arms and hold me. With your love, find my rest and I can see.